예, 오늘 말씀의 제목 따라 보실까요? 그리스도인의 내적 건강 사, 용서하라. 아, 지난 삼 주간 동안 그리스도인의 내적 건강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아, 한 번 더 복습해 볼까요? 건강한 자존감을 가질 것. 두 번째는 무엇을 극복할 것? 열등감을 극복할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자신의 무엇을 사랑할 것? 약점을 사랑할 것. 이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처음 계획된 것은 삼 주간이었으나 여러분들의 반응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한 주 더 연장했습니다. 자, 여러분 드라마도 인기가 많아지면 어떻게 해요? 연장하죠. 연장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연장하면서 오늘은 용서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살다 보면 용서해야 할 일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잘 안 되죠. 감정이 앞서고 분노와 복수심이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용서하려면 내 마음과 심각하게 싸워야 하는데, 그래서 이겨야 하는데 우리는 매일 그 싸움에 지곤 합니다. 여러분, 가곡 가운데 이별의 노래라는 가곡을 아십니까? 아마 여러분 가사를 들어보면 아하 아실 거예요. 기러기 우러에는 하늘 구만리. 여러분 이 가사 잘 기억이 나시죠? 이런 가사로 시작하는 노래인데 이 노래의 작사가가 굉장히 유명한 시인입니다. 이 시인이 유부남인데도 어느 날 젊은 여대생과 눈이 맞아서 바람이 나가지고 집을 나가게 된 거예요. 부인이 소문을 듣자니까 제주도에서 신접 살림을 차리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를 찾아간 거예요. 자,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 찾아갔겠습니까? 분명 눈에서 불이 나오고 두 주먹을 불끈 쥔 채 그냥 씩씩거리면서 아마 찾아갔겠죠. 그리고 찾아가서 내가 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하나, 머리채를 그냥 잡아야 되나, 별 생각을 다 하면서 찾아갔을 겁니다. 그런데 그 부인은요, 막상 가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생활이 얼마나 어려우냐라고 하면서 보태쓰라고 돈 봉투를 내밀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겨울을 보내려면 추울 텐데 입으라고 남편과 그 여인을 위한 겨울옷이 담긴 보따리를 전해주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이상 아무런 소리도 안 하고 그냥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아내가 떠나고 두 사람만 남았습니다. 둘이 할 말이 없어진 거예요. 너무 크게 충격을 받았고 한편으로는 감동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일로 인해서 그 둘은 헤어지기로 결심을 하게 돼요.
여인이 배를 타고 떠나가게 됩니다. 눈앞에서 여인을 실은 배가 사라져가고 있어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시인이 이 시를 지은 거예요. 그 시가 바로 이별의 노래입니다. 기러기 울어에는 하늘 구말래 바람이 산을 불어 가을은 깊었네. 아, 너도 가고 나도 가야지. 한낮이 끝나면 밤이 오듯이 우리의 사랑도 저물없네. 아시는 분 같이 아, 너도 가고 나도 가야지. 네. 자, 살다 보면 이런저런 일들을 많이 겪게 되죠. 때로는 갈등의 일, 분노의 일, 감정 상하는 일들도 만나게 됩니다. 그때 그 감정들을 지혜롭게 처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몰라요. 제주도에 갔던 이 시인의 아내도 그랬을 겁니다. 그 마음의 감정의 상함이 복수심과 분노가 왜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아내는 분노와 복수심의 감정을 한 수 높게 지혜롭게 처리했던 거죠. 그래서 상대방을 오히려 한 방에 고꾸라지게 만들었던 겁니다. 그 여인은 독실한 그리스도인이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현대인들은 매일 많은 사람들과 대화하고 마주치며 관계를 맺고 살아갑니다. 그 과정에서 때로 갈등과 불화, 감정의 대립을 하게 되고 그것이 원한 관계로 발전하기도 합니다. 또한 여러 가지 마찰들로 인해서 마음과 감정이 상처가 되어서 상하게 되어서 큰 상처를 입게 되기도 하죠. 그런데 이런 일이 부부간에도 일어나고요, 형제지간에도 일어나고 교회 안에서 교우간에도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때 오는 이 타격은요, 그냥 단순히 감정의 상함으로만 끝나지 않고 영성의 파괴로까지 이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큰 문제죠. 급기야 우리의 육체에도 손상을 입힙니다.
이렇게 되면 삶의 기쁨을 잃게 되고 마음문이 닫혀져서 스스로 지옥 같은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너무나도 중요한 이 용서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베드로가 예수님과 대화하던 중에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같이 했습니다. 시작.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아멘. 자, 사실 베드로는 내심 칭찬을 기대하면서 일곱 번까지 용서할까요? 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의외의 대답을 하시죠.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자, 여기서 일곱 번을 일흔 번이라는 예, 수는 칠칠사십구에서 사백구십 번을 용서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무제한으로 용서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십삼 절부터 한 가지 비유를 말씀해 주시는데요. 한 사람이 임금님으로부터 일만 달란트라는 빚을 졌습니다. 그런데 그 빚을 탕감을 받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일만 달란트가 얼마만큼의 돈인지 아십니까? 한 달란트는요, 노동자 하루 품삯인 일 데나리온의 육천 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일만 달란트는 육천만 데나리온이 되는 거죠. 자, 요즘 하루 품삯을 십만 원으로 잡는, 잡는다면, 자, 십만 원에 육천만 배의 돈이 일만 달란트입니다. 제가 계산을 해봤더니 무려 육조 원이나 되더라고요. 자, 당시 온 유대 땅에서 걷어들인 한 해 세금이 팔백 달란트로 환산을 하면 사천팔백억 정도 되었다고 하니 일만 달란트가 얼마나 큰 돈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그렇게 큰 돈을 탕감을 받은 거예요. 자, 그런데 빚을 탕감받고 이제 왕궁을 나오다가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환산하면 천만 원 빚진 자를 만나게 됐습니다. 이 사람이 빚진 자에게 빚을 갚으라 라고 막 윽박지르고 심지어 그를 옥에 가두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 소식을 임금이 전해 듣고 크게 노하여서 그 사람을 다시 불러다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너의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라고 말하면서 그를 다시 옥에 가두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삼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즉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 아버지께서도 나를 용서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으시면 이 세상은 당장이라도 심판받게 될 것이고 어느 누구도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성경의 중심은 긍휼과 은혜와 사랑과 용서입니다. 우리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자, 여기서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는 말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이 구원의 복음과 용서의 은혜를 말하는 거예요. 자, 우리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과 칠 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용서입니다. 이 용서가 성경 전체에 깊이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신약 성경에서도 주님께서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하라 하시며 용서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주님께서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용서에 대한 말씀은 우리에게는 어찌 보면 불가능에 가까운 말씀이지는 않습니까? 우리에게 어찌 이런 능력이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신 까닭은 무엇일까요? 옛날의 생활은 굉장히 단순했습니다. 이웃도 몇 명 되지 않아서 갈등의 요인도 적었습니다. 그런데 현대시대는 삶이 복잡해졌죠. 사람들도 많아졌고 서로의 이해관계도 아주 첨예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로 갈등하고 불화하고 서로 원수가 되기도 합니다. 이것은 친구와 이웃뿐만 아니라 부부와 형제와 부모, 자식 간에도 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도 일어납니다. 교우끼리 자주 만나다 보니까 이해관계로, 성격 차이로, 질투심으로, 물질 문제로 불화한 관계가 되기도 하고, 사역하다가 이런저런 마찰로 불화를 야기하기도 합니다.
어떨 때는 상대하기 굉장히 힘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상식을 벗어나고 예의도 없고 자기만 생각하고 하는 말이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지속적으로 상처를 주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이 시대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성경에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도 사역 우선순위 문제로 심각하게 다투다가 일시적으로 갈라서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의 삶에는 갈등, 불화, 원한 관계를 일으킬 수 있는 요인들이 많습니다. 또한 예수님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은 많은 핍박을 받았죠. 그 핍박은 그냥 욕하고 비웃는 수준이 아니라 죽음의 위협이 있는 핍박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 처하면 얼마나 영적으로 혼란스럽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모든 상황에서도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생각 같아서는 용서는커녕 복수라도 해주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요. 그래서 우리의 고민이 큰 것입니다. 용서의 능력은 없는데 용서하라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 자신과 투쟁하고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투쟁하고 싸우지 않으면 용서를 흉내도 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이 투쟁하고 싸워야 할 대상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하라고 하시죠. 즉 무제한의 용서를 하라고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용서는 어디까지일까요? 사고 친 사람들도 불법을 행한 사람도 무조건 다 용서하라는 말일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성경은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그 말은 모든 사람을 무조건 다 용서하라는 말은 아니에요. 자, 여기서 모든 사람을 다 용서하라는 것은 마치 오늘날 무제한의 복지를 주장하는 것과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분명 이웃을 돕고 나누고 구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들이 이웃을 돕고 나누고 구제하는 복지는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죠. 그렇다고 누구나 다 도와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복지의, 복지라는 것은 구제 대상을 도와주는 거죠. 자기 힘으로 살아가기가 어렵거나 힘들거나 실패해서 지금 어려운 처지에 빠진 이웃들은 빨리 도와줘야 되죠. 그것이 공동체 정신이고 복지 정신입니다. 그래서 저 북한도 도와줘야 됩니다. 지금 북한은 스스로 살아갈 능력을 잃고 백성들이 굶어 죽어가고 있기 때문이죠. 아프리카 사람들도 도와줘야 됩니다. 그들도 스스로 살아갈 능력을 상실했기 때문이죠.
어려운 개척교회도 도와줘야 됩니다. 개척교회도 스스로 홀로 일어서기 힘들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스스로 유지할 수 있을 때까지 우리 큰 교회들이 도와줘야 합니다. 이런 것은 설명이 필요 없는 당연한 도움이고 구제입니다. 그렇다고 잘 사는 사람들이나 큰 교회까지 다 도와주는 것은 맞지 않죠. 빚을 탕감해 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좋은 일이죠. 그러나 누구나 다 빚을 탕감해 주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을 용서하라고 해서 사기치고 불법을, 불법을 자행하고 강도질한 사람까지 다 용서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가 그런 것까지 용서하지 못해서 마음으로 갈등한, 갈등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하라는 뜻은 그런 뜻이 아니에요. 예수님 시대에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핍박받고 고난당하며 심지어는 죽음의 위협까지 받았고 죽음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모두 용서의 대상들이에요. 모르고 핍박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자기를 죽이고 조롱하는 군인들까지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스데반 집사도 자기를 돌로 치는 사람들까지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 용서의 기도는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본문이 용서하라는 의도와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자, 우리 화면 보시면서 용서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 따라해 보실까요? 잃어버린 기쁨을 회복하기 위해서입니다. 원래 상처를 준 사람보다 상처를 입은 사람이 훨씬 괴로움이 큰 법입니다. 사람이 마음의 상처를 받으면 그때부터 삶의 기쁨을 잃게 되고 사람들이 싫어지게 되죠. 그래서 마음의 상처가 오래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계속 마음속에 기쁨과 평화를 잃게 되어서 삶이 나도 모르게 지옥으로 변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투쟁하고 싸워야 되는 거예요. 빨리 용서하기 위해서 자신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너를 위해서가 아니고 내가 살기 위해서입니다. 그때 이런 기쁨을 회복할 수 있고 내 마음에서 지옥을 몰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용서하라는 어찌 보면 무리한 요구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처럼 마음의 자유와 치유나 회복은요, 용서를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같은 용서는 나 자신과 싸워서 이겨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손양원 목사님 아시죠? 이 손양원 목사님은 두 아들을 무장공비에게 잃었습니다. 무장공비는 두 아들을 무참히 죽였죠. 아비된 마음속에는 공비를 죽이고 싶은 복수심에 불탔을 겁니다. 그러다 문득 공비를 죽이고 원수를 갚으면 죽은 내 두 아들이 살아나는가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손양원 목사님은 그 공비를 용서하게 되었다고 해요. 바로 내가 평화로워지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인은 잃어버린 기쁨을 회복하기 위해서라도 용서하기 어려워하는 자신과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셔서 잃어버린 기쁨을 반드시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용서해야 되는 이유, 우리 따라해 보실까요? 건강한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자, 불화와 갈등이 생기면 나 자신만 불행해지는 것이 아니죠. 공동체도 심하게 훼손이 됩니다. 부부간의 갈등이 생기면 둘만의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가정이라는 공동체가 흔들리죠. 균열이 생기고 파괴되기도 합니다. 교회의 경우도 그 안에 갈등이 생기면 교회 공동체가 흔들리고 모두가 시험에 들게 되죠. 나라도 갈등하면 국론이 분열되고 국가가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동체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서로 불화와 갈등의 문제를 줄여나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사람의 감정은요, 참 무서운 것입니다. 이 감정이 상하게 되면 처음에는 미워하다가 나중에는 죽이고 싶은 마음까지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부부가 갈라서고 형제가 원수가 되고 가정이 파괴됩니다. 또한 교회도 분열되고 찢어지고 서로 원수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야 공동체가 건강하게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핍박을 받았죠. 심지어는 이 죽음의 위협을 받고 실제로 죽임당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상황에서도 용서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생각 같아서는 원수를 갚고 싶고 죽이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요, 기독교 공동체와 이 복음 전파의 길에는 심각한 훼손을 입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용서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본문에서 용서의 말씀이 그래서 나오게 되는 거예요. 먼저는 나를 위해서이고 두 번째로 공동체의 건강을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갈등이 많고 용서가 필요한 시대에 우리 진부성결교회가 갈등이 없는 것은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인 줄 믿습니다. 이는 모두 교회 공동체를 건강하게 하기 위한 여러분들의 노력 덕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성장해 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즘 여러분 소문 들어보셨어요? 예수 믿으려면 자 어느, 어느 교회로 가라고요? 진부성결교회로 가라는 말이 나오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진부성결교회 성결교회에 가면 성도들을 괴롭히는 목회자도 없고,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속 썩이는 교인도 없고, 아멘? 사랑이 넘치고 신앙생활이 행복하고 가족 같은 성도들이 있기에 우리 진부성결교회가 좋은 소문나는 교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 정말 행복하게 신앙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최고의 기도의 제목이에요. 교회로 향하는 여러분의 발걸음이 신나고 기뻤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인생이 주는 무거운 멍에도 힘든데 사람이 주는 멍에까지 더해져서 얼마나 힘드셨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안에 있는 그 마음의 상처가 근본적으로 치유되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가야 할 관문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바로 용서라는 관문이에요. 아니, 잘못한 것은 저 사람인데 왜 내가 용서해야 됩니까? 그래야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저도 상처를 받고 나서 상처 준 사람 안 보면, 안 만나면 저절로 치유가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상처가 아물지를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상처가 낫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랬더니 이미 너에게 상처를 낫게 할 약을 주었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전 받은 적이 없는데요. 저에게 무슨 약을 주셨다는 것입니까? 라고 다시 물었더니 용서라는 약 내가 주었잖니? 왜 그 약을 사용하지 않니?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때 상처를 아물게 하는 약이 용서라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여러분, 이 상처를 제가 치유함을 받게 된 거예요. 동역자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는 더 이상 상처 때문에 힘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사람 눈치 보느라 마음 졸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용서라는 약으로 아픈 상처를 꼭 치유받고 나오시고 우리 교회에서 행복한 믿음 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용서해야 되는 이유, 우리 화면 보시면서 따라해 보실까요? 나 자신이 용서받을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게 오늘 본문의 가장 핵심인데요. 그리스도인의 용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자, 본문에 나오는 사람은 임금으로부터 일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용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것은 자신이 먼저 임금으로부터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망각한 행위죠. 오늘 본문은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더러운 죄를 탕감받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에요. 즉 여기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겁니다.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고 용서받았는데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나는 하나님 앞에 구원받고 용서받으면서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용서받는 일은 당연한 일이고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일은 생각해볼 문제라고 하는 것은 영적 내로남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 지은 죄를 나도 지은 적 있지 않습니까? 내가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 저지른 잘못을 나도 범한 적 있지 않습니까? 알고 보면 나도 똑같은 사람인데 나에게 적용할 때는 용서가 되고 남에게 적용할 때는 용서가 되지 않습니다. 차이점은 용서할 수 없는 죄와 잘못이 드러났느냐 드러나지 않았느냐일 뿐입니다. 저 사람은 드러났기 때문에 용서받을 수 없는 죽을 죄인이 된 것이고 나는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 저 사람이나 나나 똑같은 죄인이죠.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인다고 했습니다. 땅에 사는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면 하늘 아버지께서도 나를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용서하지 못하는 자신과 싸워나가야 되는 거예요. 종교개혁이 잘못된 제도를 고치고 구습을 뜯어 고치는 개혁이라면 내 안에 영적인 쓴뿌리를 잘라내기 위해서 나와 무섭게 싸우는 개혁이 신앙개혁입니다. 내 안에는 똥꼬집이라는 영적 쓴뿌리가 들어있어요. 그 결과 내 안에 엉킨 감정을 풀지 않고 원한과 증오심을 계속 지니고 살아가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똥꼬집을 꺾어야 됩니다. 자기 주장, 자기 감정을 꺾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용서할 수 있습니다. 너를 위해서도 용서해야 되지만 먼저 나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용서받기 위해서라도 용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과 용서의 은혜를 힘있게 위하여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화면 보시면서 말씀 정리해 볼까요? 용서해야 되는 이유 일 번부터 삼 번까지 같이 했습니다. 시작. 잃어버린 기쁨을 회복하기 위해서입니다. 건강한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나 자신이 용서받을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용서해야 되는 이유, 이 세 가지 여러분 꼭 마음에 되새기셔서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는 마음을 통해서 여러분의 상처도 아픔도 치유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